임신을 정말 기다리셨을 텐데 안타까운 일을 겪으셨네요. 쉽지는 않겠지만 빨리 마음을 잘 추스리시고 건강 회복에 힘쓰셔야 합니다. 사실 따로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한 주변 사람들 중에 2명에서 3명 중 1명꼴로는 유산의 아픔을 겪은 분이 많답니다. 다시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서 다음 임신을 잘 준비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유산 후 첫 달이 회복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산후조리만큼 유산 후에도 조리를 잘 하셔야 하는데요. 찬 공기의 노출을 최대한 멀리하고 손목과 발목 등 노출이 되는 부위를 따뜻하게 하셔야 합니다. 음식도 차가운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복부도 항상 따뜻하게 유지하시는 게 좋으신데요. 하복부를 덮는 속옷을 덧입고 집에서는 하루에 30분 정도라도 핫팩으로 하복부 찜질을 하시면 자궁 회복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유산 이후에는 보통 소파 수술을 하는데요. 수술 이후 보통 하루에서 이틀 정도 출혈이 계속되다가 서서히 회복되지만 자궁 내막이 건강하지 못하면 출혈 기간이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수술 후에 첫 생리 날짜가 늦어질 수도 있고 생리량의 변화가 생기기도 합니다. 수술 전에 비해서 너무 많아진 또는 너무 적어진 양 때문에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두 번째, 세 번째 생리까지 지켜보면서 예전처럼 비슷한 생리 양상으로 돌아오면 자궁이 잘 회복되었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소파 수술 후에는 유산 후 한약이 회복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수술 직후에는 초음파상 보이지 않는 노폐물과 자궁 내 어혈이 밖으로 잘 배출되는 데 중점을 두었다가 회복됨에 따라서 자궁 내막의 건강을 위해 혈류량을 증가시키는 한약으로 변화를 주어 처방하기도 합니다.